와, 아, 이거 로컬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구나.
내용물도 꽉 찼어요. 살살 돌려서 빼면 빠져요.
오. 안녕하세요, 프라임하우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갈 곳은 반쎄오로 정말 유명한 곳이 있는데 다낭에서 5년 살았는데 저는 가본 적이 없는.
<laughs> 오, 여기가 여행객들한테도 많이 알려져 있지 않고요. 내 현지인들한테는 진짜 가장 인기가 많은 반쎄오집입니다.
근데 네이버에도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나?
네, 네이버에 나오면 요즘에 이제 좀 많이 올라오는 추세고요.
많이 나오나? 아, 벌써부터 야,
진짜 로컬 느낌. 이제 아예 모르는 건 아닌데 그래도 관광객보단 현지인들이 더 많이 찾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.
아, 현지인들이 많이 온대?
네. 저희는 이제 저 끝쪽까지 들어가야 됩니다.
아, 그래?
네.
골목인데도 뭔가 아기자기하게 많이 있네.
기념품도 파는데
와,
끝에 집입니다.
아, 반쎄오 여러 개가 있구나.
네. <laughs> 아, 네.
맞아.
여기가 이제 워낙 사람이 많이 찾아오니까
오, 와, 사람 엄청 많다. 아, 이거 로컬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구나. 한 1분 내에 모든 게 세팅이 되네.
<laughs> 진짜 빨리 나와요.
진짜 빨리 나오네.
네.
아, 물티슈 사용하고. 지난번에 우리가 저기서 반쎄오 싸는 방법을 배웠잖아.
배웠죠. <laughs> 맞아요.
고기랑 얘랑 같이 싸서 먹을 때도 있고 따로 싸서 먹을 때도 있고.
네. 따로 사서 먹을 때도 있고요. 네. 내용물도 꽉 찼어요.
와, 너무 좋다.
야채.
이렇게 고기. 이름이 뭐라고?
파파야 절인 거예요.
파파야 절인 거?
네. 돌돌 말아서.
자.
와, 크네요. <laughs>
튼실.
소스 딱 찍어 먹으면
아, 확실히 맛이 깊네.
맛있죠? 여기가 진짜 현지인한테 유명한 곳이라더라고요. 이게 약간 포방한 느낌 먹으면 이거 조개를 또 싸서 먹으라더라고요.
아, 그래?
네.
와, 손님들이 끊이지 않고 와.
엄청 많아요.
너 다 흘렸어.
파파야 좋아해서 이걸 마지막에 이걸 딱 잡고 같이 말아요.
네.
같이 만 다음에 이걸 살살 돌려서 빼면 빠져요.
오. <laughs> 야, 고기가 진짜 튼실해. 와. 오. 또 이렇게 먹으니까 또 맛있네.
느끼한 딱 좋아하는데 느끼함은
어, 내가 봤을 때. 오. 이거 안 매워. 아니야, 아니야. 너 아니야. 너 속는 거야, 속는 거야. 나한테 속는 거야, 지금. 콜라 먹어, 그냥.
이게
끈. 272 2천 동.
네.
27만. 뭘 써? 숫자만 써져 있어. <laughs>
<laughs> 와, 사람이 끝없이 들어오네요.
와, 이거 뭐 어마어마한데?
감은.
와, 날씨가 또 이 다낭의 여름은 사실 여기가 관광지에 있는 골목은 아니잖아, 지금 현재.
네, 맞아요.
보통은 한시장 근처나 뭐 그렇지, 거길 많이 가게 되는데 여기는 진짜 진정 맛으로 맛집으로 승부한 것 같아요.
아니면 이제 미케비치 해변 근처나. 네. 진짜 맛집이에요. 반쎄오.
여기 진짜 맛있습니다. 완전 꼭 놀러 오세요.
반쎄오를 진짜 즐기고 싶다. 그럼 꼭 오세요.
예, 두 번 오셔야 돼요.
정말 맛있어요. <laughs>
바이바이. 끝.